동네 깡패들이 전부 다 웃통 벗고 모여가지고 한쪽 팔뚝에다가 착하게 살자, 한쪽 팔뚝에다가 국민을 위해 우리 썼으니까 믿어달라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검사들의 모습이나 검찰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 입법이 왜 추진되어야 하고 이것이 왜 반드시 결과물을 낳아야 하는지를 지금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검사들이 이제 뭔가 하소연한답시고 저희가 지난번에 법사위 열리고 이랬을 때 이제 여기를 와가지고 부르지도 않았는데 와가지고 매달리면서 무슨 설명을 하고 어쩌고 하길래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이 상황이 당신들 왜 벌어진 것 같냐? 그럼 뭐라고 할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이? 나름 다 고위급 간부들입니다. 왜, 왜 벌어진 것 같아? 그랬더니 얼굴 빨개져가지고 있길래 우리 솔직히 한번 얘기해보자. 검찰총장이 대통령 됐기 때문에 생긴 일 아니야. 그리고 그 검찰총장이 무슨 공약을 했나? 검찰이 왕이 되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지금 공언을 한 상태에서 대한민국 어떤 역사에도 그간의 검찰개혁이나 이런 공약들은 검찰의 권한을 줄이겠다는 공약이 계속 있었지, 심지어 이명박 박근혜조차도 이 사람처럼 이거를 완전히 늘려가지고 과거로 돌리겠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도 훨씬 더 민주주의에 대한 위기의식을 가지게 된 것이고, 그것이 우리 민주당 안에서 다른 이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장일치로 당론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동력이 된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 법안의 처리에 대해서 조금은 더 신뢰를 가져주셨으면 하는 것은, 아까 곽동수 선생님께서 오십 퍼센트는 되는 거냐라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보기에는 칠십 퍼센트는 넘습니다. 지금도. 왜냐하면 당론을 채택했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 특징인데, 형식적으로는 대표 발의자가 원내대표가 됩니다. 전원이 다 발의자가 되고요. 또 하나, 일반적인 법안에 대해서는 열 명만 모여서 발의를 하면은 법안으로 올라가서 심사가 진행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통과되는 본회의 과정에서는 자유롭게 기권을 하든 반대를 하든 찬성을 하든 선택을 하고 그것이 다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이런 당론으로 채택한 법안은 반대를 하게 되면 징계의 대상이 됩니다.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지난 공수처법 처리에서 금태섭 의원과 관련됐던 논란을 보면서 아마 충분히 아셨을 텐데요. 그런 점들 때문에 지금 의원분들께서도 어떤 불만이나 아쉬운 점이 있으시겠지만 당론에 위배되는 결정을 하시기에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 검사라는 집단이 왜 저렇게 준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꼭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난리를 쳐도 처벌을 안 받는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저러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그런 그 이상한 그 제도나 특권을 없애기 위해서 공수처도 만들고 경찰이 검찰을 수사하게도 하고 다 제도를 만들어 놨는데 왜 저것들은 저렇게 그런 것도 의식하지 않고 날뛸까요? 검찰총장이 대통령 됐으니까 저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본인들의 밥그릇을 절대 뺏기지 않겠다라는 것이고, 이 상태에서 언론을 동원하고 또 검찰 선배들이 장악하고 있는 당을 앞세워서 세상에 최대한 많이 노이즈를 일으키면, 그래서 날짜만 며칠만 버티면 음? 완전한 우리 세상이 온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짧게는 얼른 오월 이일이 왔으면 좋겠다. 좀 길게는 얼른 오월 십일이 왔으면 좋겠다. 이것들이 이, 이런 생각들이 이자들의 본심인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우리 지지자분들께서 누구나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저희들도 잘 알고 있고 의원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논의하는 과정에서도 좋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그런 것들이 정리되면 더 좋겠고 여러 의견들을 수렴해가지고 완벽한 법안이 나가면 좋겠지만 역사상 과연 어떤 법안이 제도, 다시 개정할 필요가 없이 완벽한 법안이 한 개라도 있었는지 말씀해 보시라. 그 다음에 지금 그런 문제들을 다 해결하고 난다면 국민의힘이 협상에 응해서 합의할 것인지 한번 말씀해 보시라. 그 다음에 그 법안이 설사 합의됐다 해도 오월 십일 이후에 검찰 왕국을 꿈꾸는 당선자가 그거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자신 있게 말씀할 수 있는지 답변해 보시라. 이거에 대해서 지금 아무도 자신 있게 답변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은 당론이 법안으로 어, 통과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는 기대를 저는 버리지 않고 있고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그날까지는 정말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꼭 이뤄내야 한다는 생각이고 그래야지만 저 건방 떨던 저, 저 무리들을 저거를 끊어낼 수 있고 뿌리를 뽑을 수, 뽑을 수 있습니다. 어디 하, 세상에 이게 오만방자도 유분수지 무슨 우리 현역 의원한테 뭐 협박을 하는 문자를 보내지를 않나, 어? 또 흠집 내기를 하려고 무슨 뭐 난데없는 명예훼손으로 또 고발을 하지, 이게 청부고발 사건이나 똑같은 내용 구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짓거리들을 지금 서슴없이 벌일 수 있는 이 구조를 반드시 깨내야 되겠다. 그것이 이 법안이 담고 있는 핵심이다. 그래서 의장께서 지금 만들어 가고 계신다고 하고 갖고 계시는 중재안이 그런 지금 이 현상, 이 현실, 이 법안이 제출되게 된 여태까지의 과정에 배치되는 중재안이 나온다면 그거 받아들일 수 없는 거겠죠. 그 법안이 그 핵심이 뭐겠습니까? 결국 검사는 직접 수사에서 손을 떼야 된다. 그 법률 전문가 집단으로서의 공소기관으로 남아야 한다. 그리고 그 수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저렇게 권력 집단으로 날뛰는 이런 모습이 뿌리가 뽑혀야 된다. 그리고 내심으로 갖고 있는 저 밥그릇 지키기의 노력, 이런 것들이 적나라하게 알려지고 국민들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 이런 입장은 여전히 변함이 없기 때문에 계속 좀 감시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특히 또 절차적 정의를 앞세워서 사실 내심은 그렇지도 않으면서 우아 떠는 분이 생, 있으, 있으시면 저거는 우아한 게 아니고 굉장히 교활하고 비겁한 것이다라는 가감없는 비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본심과 행동이 얼마나 괴리가 있는지는 아직은 다 드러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제 동네 깡패들이 전부 다 웃통 벗고 모여가지고 한쪽 팔뚝에다가 착하게 살자, 한쪽 팔뚝에다가 국민을 위해 우리 썼으니까 믿어달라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집안에 있던 이제 형깡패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등, 등에 있는 용문신 보여주면서 야, 너네들도 이런 거 하나 새겨야지, 조금만 기다려, 이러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 확실하게 우리 의장님께 전달될 수 있도록 조금 더 스피커를 키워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내부에서 또 열심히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우리 이종원 선생님께서 중재안하고 민주당의 안이 다를 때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민주당에 처음 제출된 법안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그 내용을 담고 있고, 또 법안을 처리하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전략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상황에서 민주당의 안이 지금 의장님의 중재안 전에도 여러 군데에서 여러 의견이 표출을 했죠. 근데 이제 그 표출한, 표출된 의견들이 본질을 훼손하는, 하지 않는 범위에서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얼마든지 안건조정위원회 절차나 또 법사위 본회의 심의 절차 과정을 통해서 수용될 수 있을 것이고, 그런 과정에서 의장님의 중재안도 정말로 좋은 의견으로 반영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검찰개혁이 되면은 국민한테는 뭐가 좋은 것이냐? 그러니까 지금 모두에 말씀드렸던 그 백주단에서 웃통 벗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문신 자랑하는 것들을 더 이상 보시지 않아도 된다. 음. 네, 적어도 국민들 앞에 그 이것이 어 우리가 월급을 줘서 먹여 살리고 있는 공직자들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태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식시켜주는 계기로 이번에 삼기로 하고, 여러분들 이 법안만 통과되면 절대로 정말 무도한 권력에 쫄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이 법안이 통과되면 검찰왕국을 꿈꾸었던 어떤 한 초보 정치인의 꿈은 완전히 무산되는 거니까요. 그런 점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가지시고 마지막까지 저희도 지치지 않을 테니까 정말 지치지 않게 함께 뛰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 아시고 예상하시겠지만 만약에 이 법이 어, 사월 국회 내에서 통과가 안 된다라고 하면 그 후폭풍이, 당내 후폭풍은 아무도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방선거를 대비는 거의 불가능한 수준에 될 것이고요. 당이 완전히 쪼개지고 난리가 날 것입니다. 그 후폭풍들을 의원들도 다 예상하고 있고 의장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어서 어, 그 정도 상황까지 만드는 어, 그 정도의 정치적인 오명을 뒤집어 쓰는 상황을 만들지는 않지 않을까라는 어, 기대를 하면서 어, 계속 그 의장과 대화를 하고 설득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삼 분 안 됐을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면 어, 이 검찰개혁을 하면 검찰개혁 앞장선 사람들에 대한 공격이 굉장히 거세집니다. 예전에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공격을 다 보셨던 것처럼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최강욱 의원에 대한 공격이 아주 셌죠. 최근에는 이제 저에 대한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어제 문자와 그리고 어, 박모 변호사가 저에게 어, 뭐 책임론을 들고 나오면서 자기를 고소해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소를 안 했더니 갑자기 국민의힘에서 느닷없이 오늘 저를 고발을 했습니다. 같은 건으로. 이렇게 하면서 어, 제가 법사위에서 발언을 하는 것을 제지하고 저지하기 위한 방법, 그리고 또 하나는 결과적으로 저에 대한 수사를 좀 하고 싶다, 손을 좀 보고 싶다, 이런 의지를 드러낸 것 같은데요. 그러더라도 할 일은 할 테니까 어, 너무 뭐 제가 위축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되고, 하여튼 끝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당사자들이 지금 반발하고 있는 거잖아요. 검찰이라는 조직이 조직적으로 반발을 하고 있고, 뭐 그 과정에 이것이 뭐 그 자체가 뭐 법률 위반이다 이런 논란을 다 차치하고, 만약에 국회에서 입법 점수권을 갖고 있는 국회에서 법안으로서 어, 정부 조직에 대해서 업무 분장을 하려고 하는데 그 당사자 조직이 반발을 해서 국회 입법권이 좌절이 된다, 입법이 좌절이 된다. 대단히 위험한 선례가 될 것 같아요. 이것은 민주당의 문제가 아니고 입법부 전체에 좋지 않은 선례를 남길 거다. 당장 우리 시민들도 많이 예를 드시지만 국방부, 여가부, 조직적으로 누가 조직 집단행동을 합니까? 그리고 과거에 해경을 심지어 해체까지 시켜버린다고 그랬는데 무슨 말 한마디라도 나왔습니까? 근데 어, 당사자가 저렇게 집단행동을 하니까 국회에서 꼼짝도 못하네. 이게 선례가 남아버리면 글쎄요, 국회의 입법 권능이 저는 무너지지 않을까. 그래서 누구보다 의장님이 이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된다. 이거는 여야 간의 어떤 토론이나 이 다툼의 문제가 아니고 그 당사자가 이익 집단화가 돼서 국회의 입법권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지금 상황이니까 국회의 권능을 회복하는 차원에서라도 의장님께서 이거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